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광복절입니다. 주님, 일제의 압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광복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주님, 광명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구원을 날마다 노래하면서 또 전하면서 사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시간이 또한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온전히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감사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요, 시편 구 편입니다. 이십 절까지 있는데요. 시편 구 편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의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심이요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잃어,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요, 일제 압제에서, 압제에서 광복을 얻은 광복절이에요. 이 광복은 다시, 다시 빛을 찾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다시 국권을 되찾은 날이에요. 이 광복절 날 우린 시편 구 편을 읽었어요. 어, 구 편은 일반적으로 이제 가난한 자의 시편으로 부르는데 저는 구원의 노래라고 하고 싶어요. 다윗은 하나님께 먼저 감사함으로 노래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 놀랍고 뛰어난 일이라는 거죠. 기이한 일을, 일들을 전하리이다. 이 찬양은 다윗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올 때 드렸던 찬양과 좀 유사해요. 되게 익숙하잖아요, 이 찬양이. 그래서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렇게 되었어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한다는 것은요, 막연하게 찬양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선하심과 놀라운 일을 경험함으로 구체적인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베드로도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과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누리는 특권을 가졌어요. 그 근거가 하나님의 기이한 일이 뭐죠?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구원을 행하셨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크고 놀라운 구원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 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은요, 하나님의 구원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세요. 모든 수렁에서 또 악에서 위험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이한 행적을 기록하잖아요, 성경이. 어, 성경이 뭘 말해요? 하나님의 구원사죠. 끝까지 이 구원을 포기하지 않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죠. 결국 구원의 완성이 돼요. 할렐루야. 이 절 삼 절입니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수들이 망한다고 하잖아요. 광복, 원수들이 망하고 죄가 사라지고 그런 빛을, 빛과 그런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사 절부터 하나님은요, 어떤 구원의 행동을 하시는지 구체적으로 이제 언급하는 거예요. 구원의 행동이 뭔가, 무엇인가. 어, 그래서 사 절부터 십이 절은, 십이 절은 공의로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줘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제가 구원의 양면성이라고 정해봤는데, 구원은요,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한편에서는 구원이고요, 한편에서는 멸망하는 심판이에요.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셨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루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심판을 받으신 거예요. 죽으신 거죠. 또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우리가 고백했잖아요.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은요, 어떤 분으로 오십니까? 심판하시는 분으로 오세요. 우리나라의 광복도 어떻게 찾아왔어요? 우리나라를 압제하던 일마, 일본이요, 패망함으로 광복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노아의 홍수 사건도요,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물의 심판을 받은 것이기도 하지만 물로써 의인 노아의 가족들이 구원받은 사건이죠. 심판받은 사건과 동시에 구원받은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 홍수 사건을 기록한 창세기의 표현이 좀 의미심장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창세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아, 표현이 기가 막히죠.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대요. 방주가 악으로 가득한 폐기한 땅에서 떠올랐다는 거예요. 물이 더 많아져 땅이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그죠? 구원받았다는 거죠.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산은 뭘 상징하죠? 권세들이죠. 천하를 호령하던 산, 권세자. 다 물에 잠겨버리는 거죠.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리니 산들이 잠긴지라. 하나님은요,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그것이 뭐예요? 구원의 내용이고 구원의 한 부분인 거죠. 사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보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사 절 보면 주께서 나의 의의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하나님이 법정에 앉으셨다. 판사로 앉으셨다는 거예요. 세상 법정은 좀 그래요. 그래서 그거 마크가 뭐죠? 이렇게 추를 들고 있는 그 그림이죠. 그게 모티브예요. 공평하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의 판단이 진짜 공평할까요?
돈에, 힘에, 빽에 기울여요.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합니다. 공평하세요. 또 밑에 또 볼게요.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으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하나님이 없으면요, 억울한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 무속 신앙인들이 이런 말을 해요. 원한에 사무쳐서 죽어서도 구천을 떠돈다고. 얼마나 원한에 사무치면 구천을 떠돈다는 말을 하겠습니까? 그만큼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선시대 신분제도 <laughs> 이게 불공평 자체잖아요. 사람을 신분을 나눈다는 것 얼마나 불공평합니까? 이 구천을 떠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몰라서 지어낸 얘기고요. 하나님은요, 억울한 자가 하나도 없게 하세요. 그것이 이제 성경에서는 신원하신다 그러잖아요. 신원하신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수고를 다 아시고 또 갚아주세요. 구 절 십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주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사람이고요. 주를 찾는 사람은 뭘까요? 이 본문의 맥락대로라면 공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선과 의를 행하는 사람이에요. 주를 찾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시편 십사 편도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뭐냐면 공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선과 의를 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공평하신 하나님을 몰라서 악을 행하고 어떤 사람은 억울함에 사무치고 미움과 복수의 마음에 점령당해서 망가지는 거죠. 망가져서 절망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들에게 우리는 예수님의 행하신 놀라운 구원을 전하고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절이잖아요. 당시에도요, 이 오지에 사는 어떤 사람들은 광복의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시대가 바뀌었는데도 여전히 일제 압제에서 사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복음 증거해야 되냐면 이 구원의 놀라운 소식을 선포해야 돼요. 전해야 돼요. 그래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 한번 더 볼게요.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피 흘림을 신문하신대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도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맛본 사람은요, 어떻게 사는지 아세요? 의롭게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심판하시는 분임을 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십삼 절 십사 절은요, 자신을 모든 악에서 구원해 달라는 믿음의 기도예요. 기도문이죠. 특별히 어떤 게 언급됐냐면 사망의 문과 시온의 문으로 자신의 삶을 비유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서 문은요, 성문을 뜻해요. 성문이에요. 결국 뭐냐면 시온의 문에서 내가 살고 싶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싶다는 간구죠. 그래서 우리가 찬양이 있잖아요. 하늘 소망이라는 찬양이 있어요. 이렇게 가사가 이제 시작하는데, 나 지금은 땅을 벗하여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 디디며 사네. 참 가사가 멋있죠? 나 비록 땅을 벗하여 살아도요, 우리는요, 시온의 문에서 사는 사람이에요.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이에요. 십삼 절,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 시온에 속한 사람들은요, 세상의 힘을 추구하거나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시온에 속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세상의 힘을 추구하거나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오히려요, 힘없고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 교회를 담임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저희 딸이 전화해서 이 부분을 말하더라고요. 아빠, 아빠 교회는 그렇게 가난한 자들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가난한 자들이 편에 서서 어, 전도하고 그런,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
우리 딸이 저걸 하거든요. 노숙자 <laughs> 섬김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어, 우리 딸의 음, 그 말에 어, 동의하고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혁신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마음으로 항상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 춘천 <laughs> 순복음 제일교회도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으로, 시온에 속한 마음으로 가난한 자와 함께 가겠다는 의지와 다짐이 여기 들어있어요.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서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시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여기 십구 절에 보면 인생은요, 어떤 인생이에요? 하나님 없는 인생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부한 인생들, 세상의 힘을 추구하는 사람들, 강포를 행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죠. 말하는 거죠. 예, 오늘 제목을 구원의 양면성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있는 주님 안에서 구원을 누리며 또 전하며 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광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데서 빌러내어 하나님의 그 구원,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심판하시고 또한 억울한 자가 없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수고를 갚아주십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날마다 하나님 마음으로 가난한 자의 편에 서서 그들과 함께하는 거룩한 교회, 아름다운 인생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